과거에 인터넷상에 올린 그런 글들을 삭제해주는 직업을 또는 사람을 디지털 장의사라고 합니다. 사이버에 있는 내 평판 관리까지 해주는 디지털 장의사에 대해서 첫 시간에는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시간에는요, 삭제할 게시물을 찾는 검색에 대해서 여러 가지 기술들을 배우게 될 텐데요. 내가 삭제할 게시물을 찾아내는 기술을 배우는 시간이고요. 세 번째 시간에는 검색에서 찾아낸 게시물들을 내 평판을 높여주는 게시물은 그대로 유지를 하고요. 내 평판을 깎아내리는 게시물에 대해서는 삭제해주는 분석이라고 하고, 삭제하기로 한 이 게시물들을 어떻게 삭제할 것이냐를 분류하는 것을 분류라고 하는데, 이 분석과 분류 과정에 대해서 절차와 방법을 배워보는 시간이고요. 마지막 네 번째 시간에는 포털 사이트에 있는 것들은 내가 직접 삭제하는 방법, 그리고 다른 관련 기관을 통해서 삭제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배워드리겠습니다. 50+ 캠퍼스와 센터에서 개설 하루 만에 마감된 강좌이니 서둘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